네, 어, 제가 어, 주보에는 내 안에 있으라 이렇게 제목을 했는데요. 사실은 이제 오늘 이 말씀은 어, 포도나무, 예수님이 참 포도나무와 농부, 아버지는 농부시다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무엇을 바라는지 네 가지를 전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를 말씀하실 때 왜 말씀하셨는지가 십일 절에 나오거든요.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네. 이 비유를 말씀하신 것은 이걸 깨닫고 기쁨이 충만하라고 이 비유를 말씀하셨대요. 그 기쁨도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네. 제가 원래 설교하기 전에 인사를 하는데 인사도 까먹고 <laughs> 네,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네. 어, 그 포도나무, 나는 참 포도나무의 아버지는 농부다. 이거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얘기고, 또 이 절에 보면은 그 농부이신 그 아버지께서 가지도 잘라주시고 가지치기도 하시고 또 깨끗하게 벌레도 잡아주시고 이렇게 깨끗하게 하시는 것, 뭐 너무나 평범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평범한 이야기도 어떤 상황에 따라서는 평범하지 않을 수 있어요. 네. 쉽게 엄마 아빠 사랑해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어, 우리가 그 여러 가지 어떤 그 힘든 상황 가운데 문자로 엄마 아빠 사랑해 그런 게 남기는 것들 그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어떤 상황이냐에 따라서 그것이 담고 있는 의미는 정말 달라지거든요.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요, 유월절 전날 저녁이에요. 제자들 발 씻기셨고요. 네, 그리고 유월절 만찬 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잡히기 직전에 그때 이 얘기를 하셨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얘기는 마냥 그냥 아름다운 얘기로 들을 그런 간단한 비유는 아니에요. 많은 의미를 가지고 계세요. 어, 하나님이 농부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하나님께서 농부이신 어, 포도밭, 포도나무는 구약 말씀에 나와요. 시편 팔십 편 일 절에 보면요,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나이다. 여러분 짐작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그 포도나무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애굽에다가, 애굽에서 가져다가 심었다. 예, 이스라엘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 이스라엘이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그런 그 열매 맺는 나무가 되지 못했어요. 천 년이나 지나서, 천 년 정도 지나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말씀하세요.
인자야, 포도나무가 모든 나무보다 더 나은 게 뭐냐? 숲속의 여러 나무 가운데 있는 그 포도나무 가지가 나은 것이 무엇냐? 이렇게 물어보세요. 숲속에는 뭐 참나무도 있고 뭐 백향목, 어, 무화과나무, 뭐 여러 가지 나무들이 있잖아요. 그 중에 포도나무가 나은 것이 무엇냐? 이렇게 물어봐요. 그 나무를 가지고 무엇을 제조할 수 있겠느냐? 뭐 못을 만들 수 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리고서 사 절에 보면 땔감밖에 될 게 없다. 아마 에스겔이 눈치가 없었으면 하나님, 포도나무는 포도를 먹으려고 있는 거지 그 맛있는 포도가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얘기했을 텐데 에스겔은 바로 알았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포도나무가 이스라엘을 얘기한다는 것을 에스겔이 알아서 포도가 있잖아요 말을 못하는 거예요. <laughs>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그 상황이 하나님 보실 때 아무 열매 없는, 아무 쓸모없는 가지와 같다는 것을 에스겔이 알았기 때문이에요. 이 하나님의 마음, 열매를 찾고 구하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누가 알았겠어요? 그러니 얼마나 그 선지자들이 힘들었을까요? 우리가 어, 종종 이런 질문 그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이렇게 가져보신 적 있으세요? 하나님 왜 선악과 만드셔서, 선악과 안 만드셨으면 우리가 이런 고난도 이런 고통도 없었을 텐데. 하나님한테 원망하는 것 같으니까 이제 돌려서 하와는 그걸 왜 먹어서 <laughs> 예, 이렇게 어, 그런 질문 가진 적 없으신가요? 예, 그런데 어, 창세기에서 그 선악과를 먹은 건요, 사실은 그럴 의도는 아니었겠죠. 그럴 의도는 아니었겠지만 하나님을 버린 거거든요. 하나님을 버린 건데 그 버림받으신 하나님의 마음에 대해서 생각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냥 우리 고통, 고통과 이런 세상이 힘드니까 그 원망하는 거지. 왜 그런 걸 만드셨냐고. 근데 하나님이 버림받은 그 마음을 누가 헤아리고 누가 알았겠습니까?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도 버림받으시잖아요. 그리고 배신당하시잖아요. 근데 그 마음을 누가 알았겠어요? 예수님이 그거를 알려주세요. 마음을 좀 이렇게 나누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요. 어, 우리가 말씀 보면요, 제자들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마가복음 십사 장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너희 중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이렇게 얘기를 하셔요. 그런데 반응이 뭐냐면 하나씩 하나씩 나는 아니죠. 나는 아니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지금 팔린다는데, 주님이 십자가에 가서 못 박혀 죽으시는데 얼마나 모욕당하고 침뱉음 당하고 수치당하고 너가 하나님 아들이냐 조롱당하시는데 나는 아니죠. 나는 안 팔죠. 나는 죄 안, 나는 그런 사람 아니죠. 그러고 있는 거예요. 나만 죄 안 지으면 되는 거예요? 나만 떳떳하면 되는 겁니까? 주님과 그렇게 상관없는 자들인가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마음, 주님의 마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마음을 아셨어요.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지 아셨어요. 열매 원하셨잖아요. 그래서 아니 우리가 이 절에 보면 농부가 뭘 원하는지가 나와요. 열매를 구하기 위해서 그렇게 일하는데 막 더울 때 보면은 땀 뻘뻘 흘리면서 농부 일하는 거 혹시 보셨어요? 힘들겠죠. 그런데 그런데도 곡식이 자라는 거 생각하면 그 더운 날씨도 아, 왜 이렇게 더워? 불평하지 않고 <laughs> 날씨, 날이 좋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농부의 마음이잖아요. 해산하는 그 여자가 아이 낳을 때 고통스러운데 아이를 낳고 나면은 그 아이 낳은 기쁨 때문에 힘든 걸 잊어버린다고 이렇게 나오거든요. 마찬가지예요. 예수님도 하나님 마음을 아셨기 때문에, 하나님 뜻을 아셨기 때문에 십자가로 가시는데 예수님 마음이 어땠냐면 기뻤어요. 예수님이 기쁘다고 하셨어요. 왜? 예수님은 열매를 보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는 고통 가운데, 힘듦 가운데 우리 기도 제목이 사실 많은 경우에 이 어려움 피하게 해달라는 <laughs> 그런 기도잖아요. 왜 그런지 아시죠? 이유를 몰라. <laughs> 이 고통의 이유를 몰라. 아무리 좋은 일이라도 내가 이거 왜 하는지 모르면요, 군인들이 총을 들고 있어도 내가 이게 총 왜 들고 있는지 모르면 너무 힘들어요. 내가 이거 왜 하는지를 몰라. 짜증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고난 가운데서도 짜증내는 거예요. 이유를 모르니까. 하나님께서 이유가 있으시죠. 뭐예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경영하시면서 원하시는 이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는 열매예요, 열매. 그래서 호세아에 보면은 내가 제사도 원하지 않아. 내가 번제도 원하지 않고 사람들이 하나님을 너무 모르니까 나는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한다고 하셨어요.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한다. 뭐 제사도 지내고 번제도 지내고 뭘 원하는데 하나님 아는 걸 원한다. 하나님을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얘기하시면서 십일 절에 내 기쁨이 너희에게도 있기 원한다. 하나님의 뜻을 알면 우리도 기뻐할 수 있어요. 기쁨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신 거예요. 첫 번째, 하나님이 알기 원하시, 하나님이 알기 원하시는 거는 하나님은 열매를 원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열매를. 네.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를 잘 아시고 사랑하시며 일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기를 원하세요. 주님을 바라보기를 원하세요. 제가 앞에 말을 많이 붙였는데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요, 예수님이 씻겨주신 그 발 가지고서 배신하고 예수님 팔려고 갔어요. 지금 가룟 유다는 벌써 갔어요. 갔어. 그리고 잠시 뒤면은 다 흩어질 거예요. 난리도 아닌 상황이에요, 지금. 예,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하시냐면 내가 일러주는 말로 너희는 이미 깨끗해졌다. 깨끗해졌다. 내, 나에게 붙어 있어라. 그 말은 뭐냐면 이 제자들이 잘 다듬어진 가지고 열매를 주렁주렁 맺게 될 가지라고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다음을 보시는 거예요. 열매를 보시는 거예요. 네, 십자가 넘어서 열매를 보고 지금 얘기하고 계신 거예요. 그걸 위해 십자가 지시는 것이니까. 주님께서 십삼 장에 보면 너가 나를 떠날 거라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베드로가 인정하지 않아요. 예, 죽어도 안 떠나겠다고. 우리가 나를 잘 몰라요. 주님이 더 잘 아시더라고요. 예수님께서 죽어도 떠나지 않겠다고, 너가 닭이 세 번 울기 전에, 닭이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말씀하셨죠. 주님이 죽어도 떠나지 않겠다는 베드로에게 그럼 떠나지 마라. 떠나지 말고 끝까지 나를 따라와. 그러지도 않으셨고요. 그렇다고 떠나가 이러지도 않으셨어요. 주님께서 너가 나를 떠날 거라고 얘기하신 이유가 뭔지 아세요? 떠나지 말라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떠나라는 것도 아니고 내가 너의 연약함을 알고 있다. 그거예요. 내가 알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연약함과 죄성을 모르는 건 나예요. 나. 나만 몰라요. 나만. 근데 그거를 주님도 모르고 계시다가 당황해서 어, 쟤도 나를 떠나? 이게 놀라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 예수님께서 이 말씀하신 것은, 그때 베드로에게 그 말씀하신 것은 이 말씀을 통해서 나만 바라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나만 바라보라. 주님께서는 그 연약한 너 자신을 바라보지 말고 나를 바라보라고 계속 말씀하셨어요. 그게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시는 거예요. 오늘 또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을 깨끗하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그 깨끗해지는 거예요. 우리는 베드로 같아요. 요즘 제 그 딸이 하는 놀이가 있어요. 뭐냐면 얘 눈 가리고 아빠 나 안 보이지 그래요. 그러면 제가 뭐라고 말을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아빠 나 안 보이지 계속 그러다가 어 안 보여 그러면 아빠도 한번 해봐 <laughs> 그래요. 또 뭐냐면 귀 막고 내가 말하는 거 안 들리지 그래요. <laughs> 뭐라고 말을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내가 말하는 거 안 들리지. 죄짓고 절망하는 거는 나예요, 나. 하나님께서 놀라고 절망하고 실망하시고 그러시겠어요? 또 술래잡기 요즘 이제 시작했는데 아빠 나 찾아봐라 그러는데 어디 숨은지 다 보여요. 다 보이는데 숨고 찾아보라 그래. 그러면서 찾아보라고 하는데 저도 야 거기 있는 거 다 보여 그러지 않고 어디 있지? 어디 있을까? <laughs> 그러다가 이렇게 찾아요. 그게 저는 이거 같아요. 아담이 죄 짓고서 숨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아담아 내가 어디 있느냐? 아담아 내가 어디 있느냐? 숨었다고 생각하는 건 아담인데 근데 하나님 또 이렇게 아담아 어디 있느냐 그러고 계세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말 숨을 수 있나요? 우리를 아시기 때문에 할 수 없는 거 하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그냥 내가 알고 있다는 것을 얘기하셨어요. 근데 그 얘기도 예수님 원래 안 하셨어요. 근데 이때 그 얘기를 하신 이유가 너가 나를 떠날 거다 이런 얘기들을 하신 이유가 뭐냐면 놀라지 말라고. 그때 가서 우리가 그 자기의 그 비참한 상황 가운데 실족해가지고 아 나는 어쩔 수 없는 사람인가 봐 <laughs> 그러지 말라고 말해주신 거예요. 자기가 그 지은 죄 때문에 소망 잃지 말라고 주님 바라보라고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그것 때문에 주님 멀리 하지 말라고 얘기하신 거예요. 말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팔 절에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하는 그 말씀이 나옵니다. 십삼 장 삼십팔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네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그리고 나서 삼십구 절 없어요. 바로 사 장 일 절, 십사 장 일 절이에요. 바로 예수님 무슨 말씀하세요? 그럴 줄 몰랐다 그러지 않으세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하나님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 얘기 하시는 거예요. 신경을 별로 안 쓰시는 것 같아요. 개의치 않으시는 것 같아요. 부인하는 거에 대해서. 그리고 십사 장을 읽어보면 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런 얘기하세요. 삼 장에 보면은, 삼 절에 보면 내가 너를 위해 처소를 마련하러 간다. 내가 마련하면 너희랑 그 처소에 함께 있기를 원한다. 이 얘기하시고 십육 절에 보혜사를 보내줄 것이다. 십팔 절에 너를 고아같이 버려두지 않을 것이다. 이십칠 절에 평안을 너희에게 끼친다. 끼친다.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다르다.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지금 부인하는 제자들에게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뿐, 그뿐만이 아니에요. 육 장 삼십이 절에 제자들이 다 떠날 것을 다시 말씀하세요. 근데 언제 떠나냐면 떠나기 바로 직전에 지금 그때가 왔다 하면서 떠날 때를 말씀하시는데 삼십이 절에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혼, 나를 혼자 둘 때가 벌써 왔다라고 얘기하세요. 그런데 삼십삼 절에, 삼십삼 절에 내가 이 얘기 왜 하는 거예요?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 누리게 하려고. 그리고 날 바라봐라 그래요. 너희가 세상에서 그렇게 환난 당하지만 담대하라고. 내가 세상을 이겼, 이겼노라고. 나를 바라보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어떤 죄 가운데 있더라도 주님이 개의치 하지, 개의, 개의치 않으세요. 괜찮아. 내가 십자가 지잖아. 내가 십자가 지잖아. 괜찮아. 나를 바라봐. 그러시는 거예요. 천국에 함께 있기를 원하세요. 예수님은. 주님을 바라보면서 그것을 이기고 넘어서기를 원하세요. 내 죄를 자꾸 붙잡고, 어떤 분은 십 년 전에 그 죄를 붙잡고, 오 년 전에 죄를 붙잡고, 내 죄를 붙잡지 마시고 정죄를 붙잡지 마시고, 그것도 내가 잡은 거예요. 주님 말씀을 붙잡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말씀을 붙잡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예비한 처소에 함께 있기를 원하십니다. 눈을 주님께 돌려 그 영광의 얼굴 보라. 주님 은혜의 영광의 빛 앞에 세상 근심 사라지네. 내 마음에 근심 있느냐, 어두운 길로 행하느냐. 우리 주 바라봄으로 밝은 빛 찾아오리. 눈을 주님께 돌려 그 영광의 얼굴 보라. 주님을 바라보시기를 원합니다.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우리를 위해서 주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지금 내가 뭘 할 때가 아니에요. 제자들은 내가 뭘 따라가겠다고 할 때가 아니에요. 주님 바라볼 때예요. 하나님께서 또 원하시는 거예요. 세 번째로 내 안에 거하라. 내 안에 거하라 하셨어요. 그 말은 주님의 보혈 안에 있으라는 거예요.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그것이 뭐냐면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는 것을 의미한다고 하셨어요. 포도나무에 붙어 있는 것은 뭐냐면 주님의 보혈 안에 있는 거예요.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제가 대략 세어보니까 내 안에 있으라, 내, 나에게 붙어 있으라. 일 절부터 십 절까지 한 아홉 번 나와요. <laughs> 예.
그렇게 자주 나오는 게 뭐예요? 중요한 거예요. 중요한 거. 주님께서는 내 안에 거하라 말씀하셨는데 그것을 잘 이해하려면 우리가 그 어, 유월절 날 유월절 날 문설주에 양의 피를 바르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집안에 있었잖아요. 그런 그림을 떠올리시면 좀 더 이해하기 쉽습니다. 지금 주님이 이 말씀하실 때가 언제라고요? 바로 유월절 전날이에요. 유월절, 출애굽기의 유월절 사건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의 모형이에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실제예요. 그게 참이에요. 마지막 그 만찬을 유월절 만찬이라고 했죠. 예수님이 유월절 하나님의 어린 양이에요. 그래서 출애굽기에는 사람들이 실제로 문에다가 양의 피를 바르고 그 안에서 같이 먹고 그 집안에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실상은 뭐냐면 우리는 예수님 피 앞에, 예수님 피 안에 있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죄를 주님 앞에 내어놓고 용서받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 피 안에 있는 것이 유월절을 실제적으로 지키는 거예요. 유월절이 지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유월절 통해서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께서 유월절이 되기 전에 먼저 모세에게 출애굽기 육 장에 벌써 말씀하신 게 뭐냐면 내가 할 걸 봐라. 너 뭐 하려고 하지 말고 내가 하는 거 봐라. 내 권능 그거 봐라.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하나님의 그 권능이 그 다음에 보여주신 게 열 가지 재앙이고 정점이 바로 유월절 사건이에요. 유월절 사건이 일어나니까 그토록 괴롭고 노예 생활하게 했던 바로가 떠나라 그랬어요. 떠나라. 우리나라 떠나라. 너희들이 우리나라 계속 있으면 우리나라 망하겠다. 네. 너희들이 우리나라 계속 있으면은 나라가 망하겠다. 나가라. 네. 그런 놀라운 그 일이 일어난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예수님 피 안에 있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가 주님 안에 있으면 어떻게 일이 일어날까요? 아마 사단이 말할 거예요. 너, 너희들 떠나. 너희들이 우리나라에 있으면 내 나라가 망할 것 같아. 떠나. 하나님 나라 백성 되는 거예요. 자유하고 해방하게 되는, 해방되는 거예요. 하나님, 예수님께서 다 이루시는 거예요. 다 이루시는 거. 다 이루셨는데 그것을 받아들이겠느냐? 그것이 우리의 반응이 남은 거예요. 나에게 붙어 있으라. 나는 참 포도나무다. 나에게 붙어 있으라. 그러면 열매를 많이 맺는다. 예수님 피 안에 붙어 있으면, 예수님 안에 있으면 우리가 열매를 주렁주렁 풍성하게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 거하기를 원하십니다. 주님 피 안에 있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의 십자가 피 안에 거한다는 것이 조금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내 모든 죄를 주님께서 가져가신 거예요. 대속이에요. 대속의 은혜. 대속의 은혜가 내 안에 없다. 회복하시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죄를 가져가셨어요. 자꾸 내 죄 바라보지 마시고 주님의 십자가 바라보시기 원합니다. 또 하나가 칭의입니다. 내가 만 가지 중에서 구천구백구십구 가지를 잘못했어요. 그런데 딱 하나 잘한 게 있어. 예수 믿은 거. <laughs> 그러면 의롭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 의롭다 하심을 지키기 원합니다. 또 화평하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원래는 멀리 계신 거야. 멀리 계셔, 우리 죄 때문에. 그런데 예수를 믿고 나면은 주님 말씀이 깨달아지고 기도하게 되고 소원을 주시고 하나님이 가까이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멀리 계시지 않아요. 주님의 십자가 안에 피 안에 있다는 것은 대속과 칭의와 화목을 지키고 있는 거예요. 그 안에 있는 거예요. 그 안에 머무시기를 원합니다. 계속 그 안에 있으라고 하셨어요. 그 안에. 그 안에 있어야 열매 맺는 거예요. 그 안에 있지 않으면 열매 맺습니까? 못 맺습니까? 못 맺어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열매 맺지 못하는 가지가 무슨 필요가 있냐는 거예요. 포도나무는 더욱이 나무가 볼품이 없잖아요. 열매 맺지 못하면 땔감으로밖에 쓸 수가 없어요. 열매 맺지 못하는 이유는 내가 나빠서가 아니에요. <laughs> 내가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주님 안에 있지 않아서예요. 주님의 피 안에 있지 않아서예요. 여러분, 처녀가 아이를 못 낳는 게 죄가 아니에요. 당연한 거지. 낳으면 이상한 거지. 예. 주님 안에 있지 않은데 열매 못 맺는다. 그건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주님 안에 있으면 열매 맺습니다. 네 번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뭐냐면 내 사랑 안에 머물라고 하시면서, 그리고 너희들이 정말 나 사랑하면은 내 계명을 지킬 거다. 내 계명이 뭐냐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 말씀하셨어요. 예, 십자가지라는 거거든요. 만약에 이 사복음서만 여러 번 읽고 사복음서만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중에서 어떤 분은 이 사복음서에 모든 게 다 담겨 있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사복음서의 끝은 예수님의 십자가로 끝나요. 만약에 이게 끝이라면은 제자들은 실패로 끝난 거예요. 그렇죠? 제자는 예수님 부인하고 다 떠나고 실패로 끝난 거예요. 그게 아니에요. 십자가는 주님의 승리예요.
그 승리하신 그 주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하시고 이 모든 것들을 우리를 위해서 하신 거라니까요. 우리의 열매를 위해서 그걸 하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시작인 거예요. 그게 시작이에요. 신앙의 여정은 우리가 예수님 피 안에 있는 것으로 시작돼요. 여러분, 유월절이 이스라엘에서 그 날이 시작으로 삼은 거 아세요? 출애굽기 십이 장 이 절 삼 절을 보면은 이 달을, 유월절을 너희 달의 시작으로 곧 해의 첫 달로 삼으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시작이에요. 그, 그때부터 시작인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고서 해방되고서 그때부터 우리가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는 아무것도 없는 데서 뭘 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내 짐을 다 누가 지셨어요? 주님이 지셨어요. 주님이. 주님이 다 지셨어요. 내 짐을 주님이 지셨어요. 그리고서 우리가 이제 다른 사람을 주님처럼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짐을 질 수 있는 거예요. 어떤 분이 어휴, 내 남편이 십자가예요. 우리 시어머니가 십자가예요. 우리 아내가 십자가예요. 우리 애들이 진짜 십자가예요. 힘들다는 거예요. 힘들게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십자가 아니에요. 남편은 남편이지. <laughs> 아내는 아내지. 네? 시어머니는 시어머니지. 십자가 아니에요. 십자가는 뭐냐면요, 내 짐은 주님이 다 지셨어요. 내 짐을 주님 다 지셨기 때문에 주님처럼, 주님이 나에게 해주신 것처럼 그 사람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 사람의 허물을 다 알아. 그 사람의 약점을 다 알아. 그런데 그 사람에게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열매 맺을 것을 바라보면서 사랑하는 게 십자가예요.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 지켜라. 내 말을 지켜라. 주님께서 우리 안에서 기도하면 무슨 말씀하시겠어요? 내가 너 사랑한 것처럼 사랑하지 않겠니? 이 얘기 하지 않으시겠어요? 우리가 그 주님 계명 지키면요, 어떻게 될까요? 우리 달라스연합교회 주님이 기뻐하시는 열매가 주렁주렁 맺힐 겁니다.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 네 가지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은 열매를 원하시는 분이다. 열매를 구하시는 분이에요. 예수님께서 그거 아셨죠? 우리 삶 가운데서도 우리 고통 가운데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유는 그 이유가 있어요. 열매가 있다는 거죠. 두 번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주님을 바라보기를 원하세요. 나 바라보지 않고. 나 바라보면 이해가 안 돼요. 답이 안 나와요. 주님 바라봐라. 세 번째, 원하시는 게 뭐예요? 내 안에 있어라. 붙어 있어라. 주님 십자가 안에, 주님의 보혈 안에 있어라. 그거예요. 네 번째, 하나님 바라시는 거는 뭐죠?
네, 다 대답하시네요. 주님 계명대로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 마음대로 해놓고서 사랑했다고 하지 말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하시고 주님께서 이 말을 하는 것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게 하기 위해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이렇게 이 말씀을 이해하고 주님께 붙어 있을 때, 하나님 원하신 게 뭔지 이해할 때 우리 안에 주님께서 기쁨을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가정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주님의 좋은 열매가 주렁주렁 맺힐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